안녕하세요. 브랜미 벨라 컨설턴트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차림이 많이 가벼워지셨을 것 같아요. 나를 드러내는 게 굉장히 많은 계절이잖아요. 그만큼 이미지 관리할 부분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여러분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스몰 디테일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꿀템들을 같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름철에 좋은 이미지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이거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드라이 샴푸가 왜 여름철에 꼭 필수로 있어야 할 꿀템이냐. 우리가 드라이 샴푸 보통 어느 때 쓰죠? 머리 안 감았을 때 쓰죠. 근데 여름에 장마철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제품입니다. 출근하기 전에 분명히 감았는데 출근하고 나서 거울을 보니 떡져 있고 이런 경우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파우더리한 드라이 샴푸 하나 휴대용으로 가지고 계시면 그런 유분기를 이제 제거해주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게 쌀 전분 원료가 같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어서요. 내가 좀 뿌리 볼륨이 없어서 고민이다, 약간 둥근 얼굴형인데 나 볼륨이 생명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드라이 샴푸 사용법은 다 알고 계시죠? 충분히 흔들고 한 30cm 정도 띄어서 넓게 분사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런 욕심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을 분사시켜주시면 그런 흰 가루가 엄청 많이 생겨서 안 하느니만 못해서요. 적당한 거리와 적당한 양을 꼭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네, 두 번째 제품은요, 딱 말 그대로 캡패드예요. 우리 모자 많이 쓰잖아요. 여름철에 우리 만약에 화장도 하고 땀도 흘린 상태에서 모자를 이제 쓰게 되면 굉장히 모자에 변색이 많이 됩니다. 식당에서 이제 모자 딱 쓰고 벗었는데 이 부분에 엄청 얼룩이 많이 져 있다. 좋은 이미지를 주진 못하겠죠. 물론 모자 관리에도 좀 도움이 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접착식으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제 모자 앞부분 있죠? 딱 이마에 맞닿는 이 부분에 딱 부착을 해주신 후에 이제 모자를 딱 쓰면 이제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거죠. 특히 우리 라운드 나갈 때 땀 범벅되고 메이크업은 메이크업대로 엄청 무너지잖아요. 그럴 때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맞아요. 셔츠에도 활용할 수 있어요. 남성분들 셔츠, 여성분들 셔츠 안쪽에 우리 땀 묻으면 약간 노랗게 <laughs> 변색되는 거 아시죠? 그걸 이제 방지해 줄 수가 있어요. 딱 부착을 시켜주시면 셔츠 또한 이 목덜미 부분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꿀템인 아이템이에요.
짠! 올리브영에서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건 뭐냐면 숱 많으신 남성분들, 다리털 고민이신 분들, 한마디로 말해서 숱 정리기? 라고 보시면 돼요. 제모기가 아니에요. 털을 이렇게 깎아주는 제모기가 아니라 숱을 정리해주는 제품입니다. 내가 너무 거뭇거뭇해서 반바지 입기가 좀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들을 활용하셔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실 수가 있죠. 이렇게 땅파게 생겼어요. <laughs> 이게 오돌토돌하게 되어 있고, 여기 설명을 보면 역방향으로 밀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걸 해본 적이 없고, 이런 제품들을 지인들에게 알려줬을 때 지인들이 해보고 반응이 꽤 좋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남성분들 여름철에 꼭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요거는 커먼하우스의 뒤꿈치 안심 밴드입니다. 여름철 양말을 많이 안 신는 계절이잖아요. 보통은 지인 집에 가거나 식당에 이제 신발 벗고 들어가는 식당에 갔을 때 내 발을 보여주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발에 살이 많이 없어서 발이 진짜 잘 까지는 편이에요. 이 제품은 사실 할 말이 진짜 많은데 발이 정말 뒤꿈치도 잘 까지고 발가락도 잘 까져 있어요. 까지고 나서 물집이 생기고 또 물집이 또 변색이 되잖아요. 그걸 이제 방지해주기 위한 제품입니다. 저도 엄청 많이 써봤어요. 뭐 대일밴드도 사전에 붙여보고, 남성분들 막 군인 행군할 때 그 뒤꿈치 패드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많이 써봤는데 저는 크게 효과를 보지 못했고, 이 제품 디테일하게 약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테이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원하는 양만큼 이제 커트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또 이 제품 좋은 게 일단 뭐 접착력 좋고 표면에 약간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내 피부의 마찰을 좀 많이 줄여줘요. 그래서 이 제품을 붙이고 샌들을 착용을 하면 저는 좀 덜 벗겨지기도 하고 거의 안 벗겨지기도 합니다. 다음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요, 이거는 정말 국민템인 듯 국민템 아닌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디스프레이인 거죠. 아무래도 여름에 땀 많이 나잖아요. 땀 냄새를 좀 제거해줄 수 있는 바디스프레이가 있으면 좋은데, 이걸 퍼퓸으로 좀 뿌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퍼퓸은 사실 여름에는 살짝 무겁고 여름에는 코롱이나 바디스프레이를 활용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 향료들도 굉장히 중요하죠. 보통 땀 냄새 플러스 파우더? 굉장히 이상한 냄새로 좀 변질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추천드리는 그런 향료들은 보통 뭐 스피어민트 아니면 시트러스 같이 좀 쿨한 계열들의 바디스프레이를 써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더티 스프레이죠. 요거는 남성분들도 운동 후에 많이 뿌리고 시원한 향료의 바디 스프레이를 가지고 계시면 향기 이미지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두 가지 제품은요, 땀에 관련된 제품들인데 겨드랑이 땀에 관련된 제품들입니다. 남성분들 스카이블루 셔츠 입고, 여성분들 회색 티셔츠나 이런 옷을 입었을 때 이렇게 얼룩이 확 지잖아요. 그래서 두 부류로 분류를 했어요. 첫 번째는 땀이 적게 나시는 분들, 두 번째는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 이렇게 나눠서 제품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땀이 좀 적게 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향기 이런 거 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퍼퓸 데오드란트를 추천드립니다. 딱 분사했을 때 뽀송뽀송해요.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는데 그 많은 양의 땀을 잡아줄 수는 없는 그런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데오드란트는 약간의 그런 하얀 잔여물들이 좀 남아서 그런 부분들도 좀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좀 땀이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은요, 이 제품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다한증 치료 제품이라고도 하거든요. 중요한 날 전날 밤에 바르고 그 다음에 주무시고 아침에 닦아내면 그 당일에 땀이 절대 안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도 실제로 아, 정말 그럴까 하고 써봤는데 효과는 정말 좋아요. 근데 민감성이신 분들은 약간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서 정말 내가 피부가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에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효과 하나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PT 하실 때, 필라테스 하실 때, 정말 과격한 운동하실 때, 정말 무더운 여름날 땀의 그런 흔적을 보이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꼭 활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여러분들이 이미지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렸어요. 여러분들이 퍼스널 컬러에 맞게 입고 얼굴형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하고 체형에 맞는 예쁘고 멋진 옷을 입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런 스몰 디테일까지 잘 관리가 되어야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너랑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 참고해주셔서 좋은 이미지 만들어 나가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